자, 항상 큰 일을 치를 때는 꼭 시험이 옵니다. 자기를 단련시키기 위해서든지 어떻든지 꼭 시련이 와요. 그리고 그 시련은 굉장히 좋은 쪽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시험 가까우잖아요. 요가하는 애들은 요가가 제일 좋아. 뭐 요가 안에서 그냥 살고 싶어. 뭐 운동하는 사람은 운동할 때 너무 행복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시험 보기 직전에는 막 날 새면서 끓여 먹는 라면이 너무 맛있단 말이에요. 근데 시험 끝나고는 안 끓여 먹잖아요. 군대 있으면 야간 근무 쓰고 막 뽀글이라고 만들어 먹으면 너무 맛있거든. 나와서 한번 만들어 먹다 다 버려버려요. 맛없다고. 그러니까 그 다급한 순간에 오는 것들이 있어요. 그것들은 뭔가 나를 더 유혹하는 것들인데 나쁜 건 나쁘다고 알아서 멀리할 수 있는데 좋은 것은 이게 멀리하기 조금 힘들거든요. 이거 좋은 건데 예를 들면 시험 직전에 누구를 도와줄 일이 있어요. 근데 나는 도와줄 힘이 있어. 근데 지금 그 사람 돕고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자기는 자기를 도와야 돼. 그래서 자기 학교 가면 나중에 죽을 때까지 1000명, 10,000명을 도울 수 있는 사람이 되잖아요. 그럴 때 눈을 질끈 감고 지금 내가 가야 될 길만 탁 쳐다봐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특히나 이제 가족 문제로 올 때가 있단 말이야. 그리고 가장 친구 문제로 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힘든 거야. 그럴 때도 마음을 다 잡아야 됩니다. 지금 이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야 돼, 그냥. 그래서 오로지 이것만 보세요. Look at the big picture 맨날 얘기하는데 이거 외에 큰 그림이 없어, 나한테. 그리고 지금 이거는 뭐 누구를 도와주고 이런 것들 지금 신경 쓰면 절대 안 돼요. 지금 오로지 시험입니다. 시험 끝나고 나서 도와주세요. 시험 끝나기 전까지 내 도움이 없어서 그 사람이 쓰러진다면 그 사람은 그 쓰러짐 속에서 뭔가 배워야 될 자기 운명이 있을 수 있어요. 어린아이가 1000번이 넘어져야 설 수 있답니다. 근데 그때마다 다 잡아주면 애가 서겠어요? 가끔은 그 사람에게 주어져 있는 하늘의 시련을 뺏으려고 하지 않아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마음은 아프지만 지켜봐 줘야 돼요. 그게 정말 힘든 거죠. 마음 아프지만 지켜봐 주는 거. 그게 더 힘든 거거든. 차라리 내가 아프고 말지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자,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제 지금부터 멘탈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멘탈 관리가 중요해요. 자기 학습 관련한 멘탈은 선생님하고 상의하면 되는데 학습 외적으로 오는 멘탈 뒤흔드는 일들이 터지는 거지. 그럴 때 계속 마음을 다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너무 힘들면 선생님하고 상담을 해야 돼요. 괜히 혼자 끙끙거리지 말고, 특히 인간관계 이런 것들. 자, 817번부터 갑니다. 행정심판의 오고지 불고지의 효과는 심판법에는 규정이 있는데 소송법에는 규정이 없다고 했죠. 그 내용입니다. 심판 기간 오고지가 있으면 180일로 간다는 것도 기억하시고 소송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소송법은 입법에 불비해요. 이거는. 다음 818. 청구취지 변경은 구소취와 신소재개의 실질이 있죠. 따라서 제소기한 준수는 소변경시가 된다고 했어요. 다음 취소송을 추가적으로 병합했다. 추가적 병합. 이거는 새로운 소제기 실질이 있으니까 병합시를 제소기한 기간점으로 보죠. 예는 딱 하나 있었어요. 처분에 대한 무효확인을 90일 내에 제기했다면 나중에 취소송을 추가적으로 병합할 때는 처음 무효확인 소송을 제기했을 때를 기준으로 본다는 거. 그 예 판례만 하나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음 820번 우리 시험 두 번 나왔네요. 변경명령 제기했다는 변경처분 후속처분이 있을 때 소의 대상은 남은 처분, 제소에 기산점은 심판을 거쳤으니까 재결서 정보 송달시. 다음 제소기간 도과 후에 소제기를 했다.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제소기간이 도과된 것에 대해서 원고와 귀책사유가 있으면 나중에 소제기 안 된다고 했죠. 피고가 다투지 않고 변론에 응하면 이거는 민소하고 헷갈리면 안 돼요. 변론 관할 창설 이런 거 없어요. 치유 안 됩니다. 내려가고 제3자가 소송을 제기할 때도 심판 전치주의는 당연히 적용됩니다. 다음 823번 관련 청구 소송은 취소송이 계속 중인 법원, 즉 행정법원에 이송되어 와야 돼요. 민사로 갈 수는 없습니다. 기억하세요. 그리고 이런 이송은 직권으로도 할 수 있다. 편의 이송 같은 거 있잖아요. 재판 편의 이송. 기억하시고. 824. 주된 청구가 부적법 각하하면 관련 청구도 부적법 각하죠. 왜요? 병합의 요건 자체가 양 소송이 적법해야 되기 때문에 주된 청구가 부적법 각하되면 관련 청구도 각하 기억합니다. 왜냐하면 학자들이 비판하는 내용이에요. 소송 경제상 그냥 하자는 말도 좀 있거든요. 다음 825번. 행정청의 소송 참가 17조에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당사자 소송에 준용된다. 다음 826. 소송 참가했으면 재심하면 안 되죠. 다음 이거는 주의해서 봐야 돼요. 827. 소송 참가한 행정청에 즉시 항고할 수 있느냐. 제3자는 이게 있는데 행정청에 이런 규정이 없어요. 다음 국가공무원에 대한 대통령의 처분에 대한 항고소송의 피고는 소속 장관입니다. 법무장관이 아니에요. 중요한 건 뭐냐면 공무원에 대한 처분일 때 얘기하는 겁니다. 대통령의 모든 처분은 또 아니에요. 공무원에 대한 처분에 관해서 피고는 그 공무원이 소속되어 있는 소속 장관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음 국회의장 처분에 대한 피고는 국회 사무총장이죠. 다음 집행정지에서 처분 자체의 적법 여부는 이건 본안 판단의 문제이기 때문에 집행정지에서 심사하지는 않습니다. 집행정지 요건만을 심사하지 처분 자체 위법 여부는 본안 문제다. 집행정지는 가구제니까 본안 판단까지 대체하는 건 아니죠. 다음 무효확인의 집행정지 당연히 준용되죠. 다음 집행정지 결정 시 행정청의 처분을 실현하기 위한 조치 이런 것들도 다 정지가 돼버리는 거죠. 다음 집행정지에서는 꼭 기억하라고 했어요. 당연 소멸, 그 다음에 장래요. 따라서 소멸하는데 일정한 조치가 필요하다 그러면 X. 소급효 인정된다. X입니다. 조문에서 정한 기간 만료되면 당연 소멸. 다음 조정해야 될 의무가 있어요. 834. 집행정지 했다가 제재를 덜 받는 결과가 초래되면 안 되는 거예요. 집행정지 했는데 만약에 나중에 기각 판결이 확정됐어. 그럼 원고가 제재를 덜 받는 결과 초래하지 않도록 조치해줘야 됩니다. 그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라고 했죠. 집행정지를 인용했다가 기각됐을 때 또는 집행정지 기각했다가 나중에 인용 판결이 나왔다면 그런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위법한 결과적으로 조치 의무가 생겨버려요. 그래서 조정을 해줘야 된다. 다음 키워드죠. 집행정지, 소급적 소멸 이런 단어 나오면 무조건 틀렸다고 했어요. 다음 집행정지 기각했다 방금 얘기했네요. 취소 인용 판결이 나오면 불릭한 결과를 제거해 주어서 조정해야 될 의무가 있다. 다음 본소 취하하면은 집행정지는 당연 소멸하죠. 왜요? 집행정지 요건 두 번째가 뭐예요? 적법한 본안소송 계속 중이란 말이에요. 따라서 소송 요건을 못 갖췄기 때문에 집행정지 결정 효력 당연 소멸한다. 기억하시고.
다음 838번은 이건 뭐 조문이네요. 집행정지 결정, 기각 결정에 대한 즉시항고는 집행정지 결정의 효력을 다시 정지하는 효력은 없다. 조문 그대로 쓴 겁니다. 다음 집행정지 결정 취소 사유는 결정 이후에 발생한 것이어야 되겠죠. 당연히. 다음 840번. 집행정지에서 공공복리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 이거는 소극적 요건이니까 집행정지를 거부하려고 하는 피고 측 행정청의 입증 책임이 있다. 다음 집행정지 결정 후 원고 패소 기각됐으면 집행정지 효력은 당연소멸. 이것도 공식이죠. 당연소멸. 그 다음에 장래요. 다음 842. 외국인의 체류 자격 변경 관련해서 기억번. 본안소송이 부적법 각하되면 집행정지도 각하. 왜? 적법한 본안소송 계속 중이 집행정지 신청 요건이죠. 신청 요건. 다음 강제 퇴거 명령이 집행정지 되면 일단 외국으로 송환은 안 될 거란 말이죠. 그런데 이런 경우에 보호명령 집행도 정지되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보호명령도 집행정지 되면 이 사람 풀어주는데 잠적해버릴 거란 말이야. 다음 843번. 주택건설사업계획승인 아파트 짓는 거 이거 특허 재량이라는 거 기억하시고. 기억번. 제처분 의무 불이행에 30조 이항 불이행하면 34조 간접강제로 넘어가죠. 니은번. 기속력을 위반했으면은 이것은 제처분 의무 불이행과 동일하게 보는 거죠. 전혀 이행하지 않은 경우뿐만 아니라 기속력 위반인 경우 포함하고 있다. 이게 사례로 출제가 된 거죠. 니은번. 자, 니은번 옆에다 케이스. 5급의 사례로 기출이 됐어요. 이게 20점인가 이상으로 나왔죠. 다음 디귿번. 이런 거 꼭 알아둬야 돼요. 우리 시험에서 이 문제 사례형 객관식이었는데 이게 5급 공채로 넘어갔어요. 그냥 사례로. 다음 디귿번입니다. 의무이행 기간 경과시 이거는 뭐 답안지에 써야 될 판례죠. 이행을 하면 배상금 추심은 안 된다는 거. 이때 배상금 뭐예요? 제재나 손배가 아니라는 것도 키워드죠. 제재나 손배가 아니고 심리적 강제수단에 불과해서 이행기간 경과 후라도 이행만 했다면 더 이상 추심은 안 된다. 알아두시고 니을번. 이건 어려운 문제였어요. 개정법령의 부칙에 경과 규정이 있어서 종전의 법에 의한다. 그러면 법이 개정되지 않은 걸로 보기 때문에 개정법을 적용한 건 기속력 위반이 돼요. 그러면 기속력 위반은 내려가서 34조 간접강제 요건 충족이 된다는 거. 아주 아주 어려운 문제였어요. 숭실대에 계신 교수님이 이걸 사례로 낸 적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 사례형 객관식도 그 교수님이 내신 것 같아요. 다음 844번. 시내버스 운송사 특허 재량이죠. 육아보조금 환급 이것도 중요한 판례죠. 기업번 법리가 명백하지 않으면 취소사유. 그리고 과실 부정이죠. 명백성 부정이니까 옆에 취소사유. 다음 심판에서 주장하지 않은 공격 방어 방법 실공방 각하되지 않죠. 소송하고는 다른 거니까 그래도 취소에서 얼마든지 주장 가능하다. 실공방 각하되지 않는다. 넘어가고. 디귿번 취소 소송 기각 판결이면 처분이 적법이니까 무효확인 소송이 기판에 미치겠죠. 반대는 아니다. 무효확인 기각 판결이면 무효만 아닐 뿐 취소일 수는 있어요. 취소 사유일 수는 있으니까 그때는 취소송 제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기판에 미치지 않는 거. 반대는 안 돼요. 다음 리을번입니다. 보조금 회수의 감액 처분의 경우 감액 유리한 변경이네요. 소외 대상 남은 처분. 다음 845. 미결 수용자 이송처분 취소해서 효력정지 신청 가능하죠. 특히 이 이송처분 같은 경우는 권사로서 처분성 인정된 사안이죠. 미결 수용자 이송에 관한 내용, 권사의 대표적인 판례 중에 하나네요.
다음 846번. 보조금 교부 취소 처분이 취소가 되면 안 줘도 되는데 효력정지가 돼버렸어요. 그럼 줘야죠. 줬어. 그런데 원고가 기각됐어. 그럼 반환명령 해야겠죠 이제. 왜냐면 결과를 조정해야 될 의무가 있다고 옆에서 봤어요. 다음 847. 영업정지 처분의 효력정지가 돼 있다면 기간 경과 안 되죠. 소익 소멸하지 않습니다. 다음 과징금. 기역번. 집행정지되면 납부기간도 정지. 이게 제일 어려운 문제였어요. 집행정지 관련된 사례형 객관식에서. 따라서 집행정지 기간 중에 납부기간 정지되니까 가산금 부과, 이거는 가산금의 발생 자체를 안 했기 때문에 무효. 다음 디귿번. 원고 패소가 되면 당연 실효, 소급효 아니다. 당연 실효가 되기 때문에 집행정지는 당연 회복이 되겠죠. 그러면 납부기간은 이미 진행된 것 빼고 나머지 기간이 다시 진행된다. 기억하시고. 다음 리을번. 집행정지 기각이 됐다면 집행부정지 원칙에 따라서 납부기간이 진행했겠죠. 그렇다면 가산금이 발생할 수 있겠네요. 리을번에 따르면. 다음 미음번. 집행정지가 실효가 되면 가산금은 남은 기간에 다시 진행된다. 앞에서 봤습니다. 849. 처분의 적법성은 피고, 무효사유와 재량일탈 남용은 원고. 그것도 기억하시고. 그렇지만 구체적 위법사유는 원고가 먼저 주장해야 된다고 판례가 얘기합니다. 다음 보험보상자법에서 보상에서 교육, 직무수행과 부상질병의 인과관계 동그라미. 인과관계는요, 보상 청구권의 성립요건이죠. 성립요건은 권리 주장자가 입증해야죠. 법률요건 분류설에 따르면 인과관계는 권리 성립요건, 권리 주장자 따라서 신청인 공식으로 가네요. 851번 별표. 산업단지 입주계약. 산업단지 입주계약은 공법상 계약인데 입주계약 취소는 처분성이 예외적으로 인정되는 판례 BK20이라고 산업단지 입주계약 해지죠. 따라서 침익적 처분이니까 행정절차법 21조 사전통지 대상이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 수익적 처분에 대한 취소로서 침익적 처분이니까 취소의 필요성은 취소를 하려고 하는 피고가 입증해야 된다. 851번도 기억하십니다. 다음 출입국 관리법상 결혼이민 체류자격 신청 시 책임 없는 사유로 정상적 혼인관계를 유지할 수 없는 사람에 해당되지 않는다. 이건 지금 피고 행정청 측에서 지금 주장하는 거겠죠. 따라서 입증 책임은 행정청이 됩니다. 왜 그래요? 해당 법성은요, 권리 발생 장애요건 사실이 되는 거예요. 지금 권리 장애요건 사실이니까 권리를 부정하려고 하는 피고 측에서 입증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건 민소에서 많이 봤을 것 같고. 다음 853번 성희롱에 대해서 무죄 판결. 형사 같은 경우는 합리적 의심이 없을 정도의 입증을 요구하지만 행정처분은 그렇지 않다고 했잖아요. 따라서 무죄 판결 나왔다는 것만으로 징계 사유가 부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서로 다르죠. 무죄 추정 원칙도 적용되지 않아 행정처분은. 다음 관련 청구 병합. 병합되기 위해서는 서로 공통되거나 성별 문제로서 관련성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건 민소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고. 다음 855번 사례에서 많이 쓰죠. 항고소송 가처분 준용 X, 공당사에서는 가처분 준용 긍정. 이것까지 알아둬야 돼요. 856번에 나오네요. 당사자 소송 가처분 준용. 논거까지 나중에 암기합니다. 44조 1항에서 23조 2항을 준용하고 있지 않다. 856번에 옆에다 케이스. 타 시험에서 기출이 최근에 됐으니까 우리도 알아두자.
다음 857번 토석 채취, 뭐 모래 파고 이런 거 얘기하는 거죠. 기역번 처분의 존재에 대한 증명 책임. 이건 법원 직권조사상이죠. 왜요? 소송요건은 법원의 직권조사상이다. 소송요건이니까. 대상적격이죠. 니은번 행정소송법에서는 직권탐지주의가 26조에서 규정되어 있어요. 주장하지 아니한 사실도 법원이 직권으로 탐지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 디귿번 인근 주민이 동의서를 제출하지 않았다? 환경이 파괴된다? 이건 기본적 사실관계 동의서 없네요. 처분사유 추가 변경 부정. 다음 니을번 변론 종결 후 새로운 사유에 기해서 재거부 처분했다. 기속력의 시간적 범위는 언제다? 기속력의 시간적 범위는 위법 판단의 기준 시 처분 시, 처분 시 이후에 새로운 사유에는 기속이 미치지 않는다. 따라서 기속 위반 부정. 시험에서 워낙 많이 나왔어요. 옆에다 시적 범위라고 적어놓으면 되겠네. 기속의 시간적 범위가 쟁점이네요. 기속의 시간적 범위는 처분 시니까 처분 시 이후 변론 종결 이후면 뭐 이건 처분 시에서 훌쩍 더 넘었어요. 다음 858번 변상금의 근거가 도로법이냐 국유재산법이냐 구속요건이 완전히 다르단 말이야. 그럼 기사동이 다르니까 기사동 부정. 다음 859번 옆에다 케이스. 이건 케이스로 기출됐습니다. 타 시험에. 귀하 불허가 처분의 품행 미단정 불법 체류 전력은 품행 미단정을 구체화시키기 위한 내용이 불법 체류 전력 추가였어요. 기사동 긍정 알아두시고. 다음 860번 이것도 케이스. 이것도 사례로 출제가 됐습니다. 도로법상 도로냐 사실상 도로냐 결국 불특정 다수인이 통행한다는 기본적 사실관계는 동일하다고 봤어요. 자, 860번은 5907 기출인데요. 왜 중요한 판례냐? 얘는 파기환송된 사건이에요. 원심까지는 기사동을 부정했는데 대법원에서 기본적 사실관계 동일하다. 불특정 다수인이 통행에 사용된다는 그런 사실관계는 동일하다고 봐준 거예요. 전원합의체 판결이니까 꼭 알아둬야겠죠. 다음 861번 이거는 추가 변경, 처분사유 추가 변경의 시간적 한계는 사변종까지죠. 상고심 부정. 그리고 이것도 옆에다가 별표 하나 쳐놓고 행정소송 규칙에 들어왔단 말이에요. 이제 조문이. 따라서 행정소송 규칙 나중에 한번 쭉 봐야 돼요. 시험 직전에. 다음 무효확인, 무사간 전제 사전판결 안 되죠. 다음 863번 사전판결의 소송비용은 패소자 부담 원칙인데 실질적 패소자는 피고 행정청이죠. 기역번 사전판결 무효확인 안 된다. 니은번 취소송과 손해배상 병합책임 가능하다. 다 조문 문제입니다. 디귿번 사전판결의 소송비용은 형식적으로는 원고 패소지만 실질적 패소자는 피고니까 피고가 부담한다. 이거는 조문에 있어요. 이런 것들은 기록형에서 실수하면 큰일 나겠네. 다음 리을번 사전판결 위법 판단은 처분 시 필요성은 사변종, 리을도 별표 칩니다. 사전판결의 필요성 관련해서 이게 지금 행정소송법에는 규정이 없었는데 이것도 행정소송 규칙에 들어온 거예요. 이것도 사전판결을 할지 그 필요성, 공공복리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지 여부를 사실진 변론 종결시를 기준으로 판단한다는 거. 이것도 이제는 행정소송 규칙의 입법화가 됐다.
다음 미연번. 사전 판결에 대해서는 실질적 패소자 원고도, 형식적 패소자인 원고, 실질적 패소자인 피고 둘 다 상소 제기 가능하다. 알아두시고. 다음 864번 위법 판단의 기준 처분 시 자료는 사변조까지 모두 넘어갑니다. 865번 시정조치에 대한 취소 판결 확정 시 취소 판결은 소급효가 인정되죠. 소급효 동그라미 칩니다. 취소 재결도 마찬가지죠. 위에다 취소 재결. 다음 866번 시정조치 취소 판결 위반 횟수가 줄어들었지만 나머지로도 충분히 과징금 처분의 적법성이 유지된다면 영향이 없다면 위법하지 않다는 판례 많이 나왔어요. 체크합니다. 다음 867번 법원은 재량형인 과징금의 초과 부분의 일부 취소 판결을 할 수 없죠. 다만 일부 취소 재결, 행심이나 할 수 있다. 이게 우리 시험에 기출된 거죠. 그리고 가끔 보면은 과징금 일부 취소 판결이 나와요. 근데 이거는 얘하고 다르다고 했어요. 가끔 뉴스 같은 거 보면 과징금 일부 취소 판결은 뭐냐면요. A 위반 사유에 따라서 금액, B 위반 사유에 대해서 금액. 그래서 이게 병과된 거란 말이야. 합산돼서. 근데 법원의 재판에서 얘가 부정돼 버렸을 때 일부 취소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지금 일부 취소 판결을 못 한다는 거 뭐냐면 하나의 위반 행위에 따라서 나온 얘를 일부 취소해 줄 수 있냐는 거예요, 법원이. 이건 안 된다는 겁니다. 근데 실무에서 보면은 과징금 일부 취소 판결이 나왔는데 이건 이런 경우예요, 이런 경우. 위반 행위별로 해서 계산돼서 합산이 됐는데 나중에 일부가 이제 인정 안 돼버리면 이 부분만 취소가 되는 거. 이거는 어떻게 보면 과징금 일부 취소처럼 보이지만 단일한 과징금 부과처분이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각각이 병과된 거니까. 자, 다음 868. 복수운전면허 취소는 개별의 원칙이고 예외적으로 면허가 공통되거나 산하가 관련되면 같이 취소할 수 있다. 부당결부 금지 원칙 관련해서 우리 시험에서는 4회 때 기출됐어요. 4회 때. 그리고 모의고사에서는 한 3년 전인가에 다시 한번 나왔어요. 869번입니다. 교원소청 결정. 이건 참 시험에서 많이 나오네. 기억번. 교원소청위원회 처분 사유가 인정되지 않아. 그래서 취소 결정 후 법원에 보니까 일부 처분 사유는 인정돼. 그러면 이때는 위원회 결정을 전부 취소해서 재산정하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결론은 타당해도 취소해야 된다. 이렇게 봤어요. 왜? 그러면 일부 인정되는 처분 사유에 따라서 새롭게 산정할 수 있도록 해주기 위해서입니다. 다음. 처분은 법령 개정 시 개정법에 따른 제거 처분 기소 위반 아니다. 왜요? 처분에 동그라미 쳐고 처분 시에 기소에 시작한 게 일탈이죠. 기소에 시작한 게 일탈이다. 다음 871. 새로운 처분 사유가 기본적 사실관계 동일성 없으면 기소 위반 아니다. 왜요? 얘는 기소의 객관적 범위 일탈. 다음 872. 기각 판결 확정이면은 기소에 발생하지 않죠. 따라서 처분청을 구속하지 않으니까 직권 취소 가능하다. 옆에다가 기출. 이게 우리 기출이잖아요. 작년 시험 문제였죠. 작년 시험 문제. 872번. 그러니까 여기 보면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우리 시험에 어렵게 나온 것들 다 객관식에 나온 것들이에요. 보면은. 그래서 객관식을 좀 열심히 하라고 했던 거예요. 873번입니다. 기역번. 경험자 갑이 을에게 불리하고 자신에게 유리하면 못 다툰다고 했죠. 소익 없다. 이건 도선사업 면허 관련해서 얘는 법행 기출입니다. 법원행시 기출이야. 니은번. 위법한 결과제거 조치로서 운행 중단 조치 의무 있다.
기속력의 효력이죠. 다음 원심 판단이 이유가 위법하고 결론이 정당하면 원심은 결론. 그러면 이유는 상고로 가야 되겠죠. 이걸 거꾸로 뒤집어서 틀린 지문 만들었어. 왜냐면 기속력의 객관적 범위는 주문 플러스 이유잖아요. 이유는 원심은 이유가 위법하니까 결론만 취하고 이유는 상고에서 찾으면 되겠네. 다음 875번. 무확인, 무사, 간전제, 간접강제 준용 안 되죠? 공식으로 맞추면 되겠고. 다음 876 이거는 조문이네요. 간접강제 관할 범위는 1심에 제기하라고 되어 있어요. 1심의 동그라미. 항고심이 아닙니다. 다음 간접강제 결정의 주관적 범위 이것도 조문이네요. 피고뿐만 아니라 피고와 속한 행정주체까지도 효력이 미칩니다. 다음 이런 조문은 체크하고 그냥 봐야 돼요. 878번 이행기간 경과 후라도 이행을 했다면 판결의 취지에 따른 이행이 있다면 추심 안 된다. 앞에서 한번 나왔죠. 다음 기속력은 당사자 소송에 30조 1항만 준용을 하고 있어요. 준용되지 않는다. 그러면 틀린 지문이에요. 30조 1항 준용합니다. 준용하는 이유는 뭐예요? 형식적 당사자 소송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처분을 원인으로 하는 그런 공법상 법률관계를 다투는 형당사가 있기 때문입니다. 30조 1항만 준용하고 있어. 2항은 준용 안 돼요. 따라서 2항 재처분 의무는 준용되지 않습니다. 그것도 기억하세요. 30조 2항 재처분 의무는 준용하고 있지 않다. 30조 1항만 준용한다. 다음 880. 사전 판결에서는 주문의 위법을 명시해서 기판력 발생시킨다. 이건 많이 나왔던 거고. 다음 881번. 처분 후에 승계행정청이 없어져 버렸으면 이때는 처분에 따른 사무가 기속체는 행정주체가 피고가 된다고 이거 앞에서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원래는 승계행정청이 있으면 걔가 피고, 승계행정청도 없으면 처분의 효력이 기속되는 행정주체가 피고가 된다. 다음 882번. 5천만 원 시설 미회수 이 정도로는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로 보지 않는다. 생계위협 이런 것들은 다 트릭이에요. 다음 883번은 옆에다 주의. 금전부과 처분에 대한 집행정지는 원칙은 부정이고 예외가 예죠. 부도가 될 정도의 중대한 경영상 위기가 있을 때 그때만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를 본다. 다음 884번. 공공복리 소극적 요건이니까 행정청 입증 앞에서 나왔습니다. 885 이건 판례네요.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 규모가 현저히 클 것 이런 것들을 요구하지 않아요. 그랬다가는 개인들은 거의 뭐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 인정되기 어렵겠죠. 다음 886 이것도 앞에서 했어요. 처분 자체 위반 여부는 본안 판단이기 때문에 집행정지 요건으로 판단하지 않는다. 넘어가고 887 민소법 실공방 각하 이건 준용하고 있어요. 8조 2항에 의해서 민소법이 준용되니까. 다음 888 기억번입니다. 소송 자료로 합리적 의심이 가능하다면 주장 없다는 이유만으로 심리판단 안 할 수 있느냐? 그건 아니죠. 성명권 행사해야 돼. 다음 독립된 공격 방어 방법을 시사하는 적극적 성명권은 행정법에도 인정되지 않아요. 이건 민소하고 똑같아. 행정소송에도 적극적 성명을 인정하지 않는다. 다음 피고가 처분의 적법성을 합리적으로 입증하면 그러면 입증 책임은 이제 전환되겠죠. 원고에게. 다음 889번 기억번 중선관위 등록 취소 이거 처분성 인정된다는 유명한 판례.
헌소의 보충소 원칙에 반하게 되겠죠. 니은번 재항고 기각 결정 시 어쨌든 법원의 판결, 항고나 재항고 이런 것들도 헌소의 대상은 아니다. 원행정 처분의 헌소의 대상이 되는 예외는 뭐죠? 판결이 취소될 때. 디귿번 법원의 확정 판결 시 원행정 처분은 헌소의 대상이 아니죠. 원행정 처분은 헌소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 왜 그래요? 처분은 항고소송의 대상이 되고 그렇다면 헌재법 68조 1항 단서에 따라서 보충소 원칙에 반해서 보충소 원칙에 따라서 헌법 행정소송을 먼저 제기해야 되고 그러면 재판소원 금지 원칙이 되기 때문에 원처분은 헌소의 대상이 될 수 없는 거예요. 다만 재판이 취소되는 예외적인 경우죠. 재판은 원래 취소될 수 없지만 우리 그 판례 있잖아요. 헌재가 대법원이 헌재의 변경 결정을 일응의 견해 표명이 불가하다고 봐버리고 그냥 씹어버렸을 때 그 판례 하나만 있다. 다음 리을번 인권위 기각 각하 기각 결정 처분성 긍정 기억하세요. 권리구제 받을 수 있는 기대권을 침해했다고 봤어요. 따라서 헌소는 안 되는 거지. 보충소 원칙 때문에. 넘어가고 890 공유 점용죄의 동그라미 이건 특허 재량. 기역번 허가기간의 사업의 성질상 부당히 짧으면 허가 자체가 아니라 허가 조건의 기한이라고 했죠. 허가 조건의 기한이고 만료 전 신청을 했다면 기간 만료로 당연 실효되지 않는다. 알아두시고. 니은번 인근주민 인인소송 인정. 디귿번 불가장력 발생하면은 처분의 상대방만 못 다투지 행정청은 직권 취소는 얼마든지 가능하다. 처분의 상대방만 못 다투는 거죠. 다음 방금 나왔네요. 891 국가인권위 진정에 대한 각하 기각 결정은 처분성 인정. 항고소송으로 다투기 때문에 헌소는 보충소 원칙에 반해서 안 된다. 다음 892 무약인 소송 무사간 전체 전치주의 적용되지 않죠. 다음 893번 공무원이 법령에서 직접 구취하던 초과 근무수당은 슬래시 얘는 당사자 소송으로 지급을 구해야 된다. 이미 구취가 됐다면. 행정소송 규칙 꼭 체크해 놓으세요. 행정소송 규칙 19조죠. 다음 894 피고경정 공동소송 제3자 행정청의 소송참가 이거 당사자 소송에 준용된다. 이건 좀 어려운 질문이에요. 이런 것들은. 다음 강론으로 넘어갑니다. 대리관계 현명이 없으면 그러면 대리청 처분 명의자가 피고가 되는 거예요. 현명이 없을 때하고 대행 기재 안 했을 때. 다음 896번 옆에다가 케이스. 내부위임 받은 자가 자기 명의로 처분을 하면 피고는 처분 명의자, 그 다음에 본안 판단은 무효사유, 그것도 기억하시고 그게 케이스로 나올 수 있다는 거고 896번은 내부 위임을 받으면 처분 명의자는 원칙은 누구 해야 돼요? 위임청 명의로 해야 돼. 그러면 897 내부 위임의 경우에 피고 적격은 원칙적으로 위임청인 명의로 처분하니까 피고도 위임청이 됩니다. 다만 예외가 그 옆에 나온 이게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거죠. 내부 위임 받은 자가 자기 명의로 처분했을 때 무효사유를 물어볼 때 이 쟁점을 제일 많이 줘요. 가장 대표적인 무효사유니까. 다음 898번 정결 규정을 위반했지만 처분권자 명의로 했다면 처분의 주체 요건은 아무 문제가 없는 거죠. 원 처분권자 명의로 처분했으니까 무효사유 아니다.
다음 899번 케이스. 이건 한 10여 년 전에 5급 공시에 기출된 사례예요. 소방서장의 건축 부동의는 이건 내부 행위여서 소의 대상이 아닙니다. 대외적으로는 불허가 처분만 나와요. 건축 불허가 처분. 기역번 신청 후 처분전 법령 개정 시 적용되는 법은 처분 시에 신법이 적용된다. 예외는 신뢰보호와 신의칙에 반할 때만 구법이 적용될 수 있다. 니은번 건축 부동의는 대외적으로 국민의 권리에 직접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내부 행위니까 처분이 아니다. 디귿번 다만 건축 불허가 처분만 나오고 이 쟁송에서 소방서장의 건축 부동의를 다툴 수 있을 뿐이지 별도 소재는 안 된다. 다음 900번 권한위임의 위임은 법적으로 당연히 필요하죠. 행정권한 법정주의를 변경하니까. 다음 901번 위임 재임의 일반적 근거 규정이 있다. 정부조직법 6조 1항 위임위탁 규정. 이건 대통령령이에요. 4조의 동그라미. 이게 6회 때 우리 시험에서 사례로 기출이 됐죠. 유사하게 또 나올 수 있단 말이지. 다음 케이스가 902번이네요. 내부위임 자기명의. 그러면 피고는 처분명의자 수임기간이고 그리고 위법성 정도는 당연무효. 다음 903번입니다. 이건 다 조문이에요. 기역번 위임위탁, 지휘감독, 취소정지 규정이 있다. 다음 니은번 민간위탁기관의 감사 임직원 문책 요구 이것도 조문에 있어요. 된다. 디귿번 행정권한의 재임에 관한 일반적 근거 규정 방금 위에서 봤고요. 다음 재임 관련해서 위임 방식은 규칙이지 조례가 아니다. 이거는 선택형에서 되게 많이 나오니까 별표. 904번에 또 나오네요. 사조의 재임 방식은 규칙이지 조례가 아니다. 이거 굉장히 많이 나왔어. 905 국가위임사무의 소유경비 부담자는 국가가 되겠죠. 보조금으로 돼야 돼. 다음 기관위임 사무에 관한 처분 1년 도과 무효 확인 소송 제기한 거 관련해서 기역번 무효 확인 소송을 국가배상 청구 소송이 계속 중인 법원 어디예요? 민사법원이지. 이송 안 된다고 했죠. 행정법원으로 와야지 민사법원으로 보낼 수는 없어. 다음 무효, 취소, 양립불가는 예비적 병합인 거죠. 자, 이거는 좀 조심해 하셔야 돼요. 무효확인 소송의 취소를 예비적으로 병합할 수 있는데 무효확인 소송 자체가 처분 후 1년이 도과돼서 제기가 됐다면 이런 경우에는 취소를 예비적으로 병합할 수 없죠. 왜요? 취소 계속 중 무효확인 소송 계속 중 취소송을 병합 청구하기 위해서는 무효확인이 90일 내라고 했어. 90일 내에 제기됐어야 된다. 다음 907번 기역번 택지개발 촉진법상 협의는 자문에 불과하다. 자문은요 구속력이 없다는 거 기억하시고 그리고 자문을 거치지 않은 취소사유라는 것도 기억하십니다. 그게 기역번 니은번. 동의는 반대죠. 동의는 구속력이 있다. 동의 절차를 거치지 않으면 무효사유다. 협의하고 동의하고 구분합니다. 다음 지방자치 제도는 제도보장이죠. 과잉금지 원칙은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제도의 본질만 침해하지 않으면 돼요. 따라서 909번 지자체를 중층구조로 단층화하는 거 이것도 제도보장 침해는 아닙니다. 지금은 광역, 기초, 중층화되어 있죠. 단층으로도 만들 수 있다 법률로. 다음 지자체 공유수면 매립으로 인한 귀속 분쟁이 헌재 권한쟁의 심사 대상이 아니고 이건 대법원이 판단한다는 거 기억하세요. 대법원 동그라미 치고.
911번. 매립지 기술과 관련해서 해상 경계선 관습법적 효력을 인정했었는데 성문법인 지방자치법 개정으로 이런 관습법적 효력은 열우적 효력밖에 없다 보니까 변경 제한된 것으로 판례가 해석했어요. 다음 912번 조업구역 경계는 종전의 지형도상 해상 경계선을 기준으로 한다. 여기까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고 913번부터는 내일 해서 강론을 끝낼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힘내시기 바랍니다.